어느 날 갑자기 내가 바퀴벌레를 변했어.
잡아 죽여야지.
얘는 뭐 고민도 안 하네.
근데 크기가 얼마네?
크기? 크기는 크기는 그냥 뭐 보통 바퀴벌레랑 똑같아.
습관적으로 잡을 것 같은데?
습관적으로.
바퀴벌레가 지나간데 생각할 틈이 어딨어?
그럼 봐봐. 크기가 나랑 똑같아.
진짜 죽일래.
아니, 뭐야.
그럼 오빠는? 오빠는 어떻게 할 건데?
지켜줘야지.
지켜준다고?
응.
내가 막 애교를 부려 오빠한테.
응.
막 더듬이를 막 오빠한테 간지럽혀.
응.
그 더듬이에 털 있는 거 알지?
응.
그 털이 막 오빠 몸에 붙어. 막 이렇게 이렇게.
응.
그래도?
응.
근데 막 씩씩씩씩 소리도 나고 막 내가 파사삭 막 그래.
응.
그래도?
난 그래도 지켜줄 건데.
바퀴벌레 세균 개 많아.
내일부터 내 몸에서 막 세균이 나와. 그럼 넌 나랑 헤어질 거야?
그건 너가 아니라 바퀴벌레잖아.
아니, 바퀴벌레가 아니라 나라니까?
막, 막 껴안고 자는데 막 비늘 막 미끈미끈하고 점액질이 나와.
그거를 나라고 생각하면은,
진짜 너무 싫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알았.
너무 싫어. 토 나올 것 같아.
그러니까 너가 너가 바퀴벌레라고 생각하니.
진짜 짱 싫어. 그냥 싫어.
알았어. 음.
아, 너도 싫어.
자기야, 그럼 내가 만약에 어느 날 갑자기 강아지로 변했어.
응. 응.
그럼 날 키울 거야?
응. 귀여울 것 같은데?
그치, 키우겠지. 근데 봐봐. 근데 나를 그러면은 너는 안 버리고 평생 키울 거야?
내가 맨날 안아주고 산책해주고 씻어주고 그럴 거야.
그치? 그렇게 해줘야지. 근데 봐봐. 근데 내가 어찌됐든 그 너의 남자친구잖아.
응. 응.
그럼 너는 나를 키우면서 다른 남자를 안 만날 거야?
음...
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강아지가 되긴 했지만 어쨌든 네 남자친구 나- 어쨌든 그게 나잖아.
강아지가 됐으면 가족은 가족이지만 남자친구는 아니지 않아?
아니지. 강아지가 됐어도 그게 그러니까 내 모양만 바뀌는 거라니까? 지금 나에서 강아지로?
아니지. 반려견이 된 거지. 반려견의 정의가 뭐야? 어? 한 가족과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강아지라는 거잖아. 너는 반려견인 거지 남자친구가 아닌 거야, 이제는. 남자가 아니라 수컷인 거지.
그럼 뭐야? 그러면은 우리는 헤어지는 거야?
헤어지자는 <laughs> 게 아니지.
어?
헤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사이가 다시 새롭게 재정립이 되는 거지.
응.
넌 강아지, 난 사람.
그럼 너는 나, 나를 키우면서 다른 남자를 만날 거야?
자꾸 그러면 안 키운다!
야, 이거는 사이코패스 아니야?
대신 내가 예쁜 강아지 분양받아줄게.
야, 야, 그러면은 봐봐. 내가, 내가, 야, 봐봐, 봐봐. 내가 그러면 네 앞에서 막 엄청 이쁘게 생긴 시추랑 막 둘이 막 그걸 해. 둘이 막 그럼 넌 질투가 안 나?
<laughs> 아니, 강아지들 하는 거 보고 왜 질투를 해?
강아지가 나잖아, 씨발.
그걸 보고 질투하는 건 이상하지 않아?
왜 이상해, 난데.
아, 요즘 왜 이렇게 이상한 질문해? 어? 머릿속에 뭐가 든 거야 지금?
나 집에 갈래. 가야겠다.
아, 가지마.
근데 마음에 드는 대답을 해주질 않잖아, 맨날.
가지마. 뽀뽀해줄게.
갈 거야.
가지마. <laughs> 일로 와.
음.
<laughs> 위그 잠이나 자.
<laughs>
하지 말라 했다. 하지 마. 하지 마. 아, 하지 마!